안녕하세요. 맘카페에서 핫한 고민만 쏙쏙 골라 상담해드리는 니맘내맘 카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후! <laughs> 네, 저는 아시다시피 베리쌤이고요. 어, 벌써 네 번째 니맘내맘 카페 시간이 돌아왔는데요. 혹시 지난 에피소드가 궁금하신 우리 맘들은 여기 상단에 카드 보이시죠? 꼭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요. 오늘도 제가 사연 하나 들고 왔는데요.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여섯 살 하준이 엄마입니다. 저희 아들이 똥, 방구, 뿡 이런 단어들에 꽂혔어요. 어, 물론 다 그런 시기가 온다고는 하지만 마냥 재미 요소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은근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몸은 어떻게 생겼는지, 그런 방구, 똥은 왜 나오는 건지 또 제대로 설명해주고 싶었는데 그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하나를 설명하면 열을 물어보니까 아주 산 넘어 산이네요. 네, 쉽고 재밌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베리쌤이 알려주세요. 네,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. 우리 어머님 드디어 그 말로만 듣던 똥방구의 시기가 <laughs> 네, 오셨네요. 방구에 방자만 들어도 막 까르르 까르르 웃는 그 시기죠. 네, 뭐 재밌어하는 모습을 보면은 또 귀엽기는 한데 또 고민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사연 내용에 적어주신 것처럼 우리 몸에 대해 제대로 설명해 주려 하시는 그 자세, 그 마음가짐만으로도 이미 우리 어머님은 합격입니다. 네, 어머님 생각대로 지금 하준이 시기가 자신의 몸에 대해 한창 궁금해할 시기이기 때문에 제대로 딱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. 똥, 방구, 뭐 뿡, 뭐 이런 말들을 좋아하니까 똥과 방귀가 왜 나오는 건지, 또 우리 몸에서 어떻게 생겨나는 건지 이야기를 좀 디테일하게 해주는 거죠. 네, 더불어 지금이 성교육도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해요. 신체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이 많아지는 만큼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라고 정확히 규칙처럼 알려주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설명을 하다 보면 우리 어머님들이 어, 소중한 부위라는 요런 키워드로 표현을 많이 하세요. 그런 말은 사실 아이들에게는 약간 모호한 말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것보다는 우리 하준이 팬티 안에 쉬는 때 그 몸, 그렇게 정확하게 키워드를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. 훨씬 더 아이들에게는 직관적이겠죠? 어, 이렇게 우리 몸에 대해서 알려주고 처음으로 성교육을 해주려고 마음은 먹었지만 섣불리 알려줬다가 혹시나 우리 아이가 잘못된 인식을 갖진 않을까, 아이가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, 있긴 한 걸까 막막하고 걱정이신 분들, 그래서 저 베리쌤이 오늘 책을 통해서 아주 쉽고 재밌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무슨 소리지와 자랑스러운 배꼽입니다. <laughs> 네, 너무 귀엽죠? 어, 먼저 무슨 소리지라는 책은요, 우리 하준이처럼 뿡, 부지직, 에치 등등 우리 몸에서 나는 여러 소리들을 궁금해하고 재밌어하는 우리 주인공과 함께 우리 몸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책인데요. 같이 보면서 그냥 재밌고 웃기기만 한 게 아니라 우리 몸에서 꼭 필요한 일을 하는 소리라는 것을 잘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페이지를 한번 들여다보시면 다양한 의성어, 의태어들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 언어 자극까지 함께 도와줄 수가 있답니다. 어, 우리 몸의 구성에 대해서 아이에게 설명한다는 게 참 쉽진 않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책에 나오는 내용, 특히 뭐 우리 신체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림과 함께 보여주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어, 이렇게 나의 몸, 우리의 몸에 대해 충분히 알려줬다면 연계 활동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짜잔, 요 자랑스러운 배꼽이라는 책도 함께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아까 제가 만 오 세, 그러니까 육 세 친구들이 성교육에 아주 적합한 연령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요 자랑스러운 배꼽에서 나는 어떻게 태어났어? 아기는 어떻게 생겨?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이 재미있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배꼽은 왜 있는 건지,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 건지, 남자와 여자는 어떻게 다른지 등 또 성교육까지 같이 담아내서 우리 아이에게 교육을 시켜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책을 다 읽었다! 그 다음에는 우리 어머님 꼭 빼놓지 않고 해줘야 될 게 있죠. 바로 연계 활동입니다. 내 몸 그리기인데요. 우리 어머님들 많이 아실 거예요. 우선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우리 아이가 누울 수 있을 만큼 큰 전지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색연필이나 또는 이런 사인펜, 유성, 좀 두꺼운 사인펜이면 좋아요. 네, 이렇게 놀이 준비 끝냈으면요. 전지 위에 아이를 눕히면 되는데 오늘의 저희 아이들 <laughs> 바로 고미 친구, 토미 친구를 모셨는데요. 이렇게 아이들한테 재미나게 놀이를 소개해 주신 다음에 자, 여기 누워봐 해서 눕히고, 자, 아까 준비한 요 사인펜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. 자, 요렇게.
이렇게 이때 아이들과 귀, 어깨, 손 이렇게 신체 부위를 이야기해주면서 놀이해주면 우리 아이들이 또 신체 부위를 한 번 더 명칭을 또 이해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토미 친구. 자, 우리 토미 친구도 이렇게 커다란 귀, 손가락, 발가락. 네, 이렇게 엄마랑 재밌게 대화를 하면서 자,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 일어나 보세요. 짜잔! <laughs> 네, 이렇게 직접 우리 아이의 신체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그려준 다음에요. 아이가 직접 내 몸을 꾸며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네, 오늘의 니맘내맘 카페 상담은 여기까지예요. 어, 우리의 몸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성에 대한 이야기는 언제 다뤄도 참 어려운 주제인데요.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몸 그리고 아이들의 성을 존중을 해주고 조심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먼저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. 네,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많은 맘님들 직접 집에서 꼭 이렇게 재밌게 아이들과 놀이 한번 해보시고요. 어, 이 내용, 영상 내용 너무 좋은데 이것 말고 더 궁금한 게 있어요, 베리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리고 잊지 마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꾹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알림 설정도요. 우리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